갑작스러운 부고 소식을 들었을 때 마음은 무겁고 당장 가봐야 할 것 같은데 막상 언제가 좋을지 몰라서 망설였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그래서 오늘은요, 한국의 조문 예절 중에서도 가장 헷갈리는 부분, 바로 언제 찾아뵙는 게 가장 좋을까 하는 이 시간 문제에 대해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언제 조문을 가야 예의에 어긋나지 않을까? 네, 바로 이 질문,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핵심 질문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막상 이런 상황이 닥치면 가장 먼저 고민하게 되는 부분일 거예요. 이게 사실은요, 고인을 추모하려는 내 마음하고 또 슬픔에 잠겨있을 유가족을 배려하는 마음, 이 두 가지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는 아주 섬세한 문제거든요. 아시겠지만 너무 일찍 가도 실례가 될 수 있고 반대로 너무 늦어도 괜한 불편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무 일찍 찾아가면 아직 빈소 준비가 채 끝나지 않았거나 가족들끼리 조용히 슬픔을 나눌 시간을 방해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반대로 너무 늦은 시간에 가면 다음날 발인 준비로 정신이 없거나 밤새 자리를 지킨 유가족들이 정말 지쳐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타이밍이 생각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그럼 이 모든 예절의 바탕이 되는 가장 근본적인 원칙은 뭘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배려예요. 모든 조문 예절은 지금 가장 힘들고 슬픔에 잠겨있을 유가족의 상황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에서 출발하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기본 원칙은 이겁니다. 조문은 빈소 준비가 모두 끝난 후부터 고인을 떠나보내는 발인 전날까지 이 큰 틀 안에서 그 어떤 세세한 규칙보다도 유가족의 입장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것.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일반 조문객 입장에서 언제가 가장 적절한 방문 시간대인지 구체적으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처음에 던졌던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이 바로 여기에 있겠죠? 하루를 시간대별로 한번 나눠볼게요. 먼저 오전. 오전 시간은 보통 가족들이 모여서 중요한 절차를 준비하거나 예를 들면 입관식 같은 걸 진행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가까운 친척이 아니라면 이때는 잠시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반면에 오후 1시부터 6시 사이, 이때가 유가족도 어느 정도 준비를 마치고 조문객을 맞이하기에 가장 편안한 시간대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저녁 시간은 퇴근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너무 늦은 방문은 밤새 자리를 지켜야 하는 유가족의 피로를 더할 수 있으니 이 점은 꼭 주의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가장 이상적인 황금 시간대를 딱 하나 꼽아보자면요. 바로 오후 2시부터 저녁 8시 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기 쉽죠? 이 시간대가 유가족이나 다른 조문객들 서로에게 가장 부담 없고 자연스러운 선택이 될 겁니다. 반대로 유가족에게 혹시라도 불편을 드릴 수 있어서 우리가 꼭 피해야 할 시간대도 있겠죠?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배려라는 원칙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왜 그런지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첫째, 고인과 마지막으로 인사를 나누는 입관식 시간입니다. 보통 오전에 진행되는데요. 이 시간만큼은 온전히 가족들을 위한 시간이니까요. 피해야 합니다. 둘째, 밤 9시가 넘은 너무 늦은 방문. 밤새 빈소를 지키는 유가족에게도 휴식이 필요하잖아요. 마지막으로 장지로 떠나는 발인 당일 새벽. 이때는 절차 준비로 정말 분주하기 때문에 방문을 삼가야 합니다. 물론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일반적인 원칙에도 몇 가지 예외는 있습니다. 특히 종교라던가 지역의 문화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불교식 장례는 늦은 저녁까지 조문객을 맞는 문화가 있어서 시간적으로 조금 더 유연한 편이고요. 반면에 기독교식 장례는 예배가 중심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용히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 그 예배 시간만큼은 피해서 방문하는 것이 진정한 배려라고 할 수 있겠죠. 아, 그리고 지방에서 치러지는 장례의 경우에는요, 몇 시에 가느냐 하는 특정 시간대보다는 첫째 날인지 둘째 날인지 이렇게 방문 날짜를 맞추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렇게 여러 규칙과 시간대를 살펴봤지만 이 모든 조문 대절의 가장 본질적인 부분은 뭘까요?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조문은 시간보다 마음이 먼저입니다. 다만 유가족을 배려하는 시간대에 조용히 찾아뵙는 것이 진정한 예의입니다. 정말 와닿는 말이죠. 슬픔을 나누려는 그 진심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그 마음을 배려 깊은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 그게 진짜 예의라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오후 2시부터 8시 사이를 목표로 방문하시되 그 어떤 것보다 여러분의 그 조용한 위로와 배려 깊은 마음이 유가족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된다는 사실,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내용은 장례 정보 플랫폼 엑스부고의 공식 가이드를 바탕으로 했습니다. 부디 여러분의 발걸음이 유가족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